문제긴 해. 많이 했던 문제인데 이 문제의 포인트는 바로 주어진 식이지, 그치? 주어진 식을 이렇게 봤더니 십삼분의 육이라는 분수를 지금처럼 점, 점, 점 거기다가 여기도 뒤에도 점, 점, 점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쵸? 근데 분모가 다 십의 거듭제곱이다 라는 뜻 때문에 여기서 엑스원의 역할은 엑스원은 뭐가 되는 거야? 엑스원은 뭐가 되는 거야? 음, 소수점 첫 번째 자리를 얘기하는 거야. 첫 번째 자릿수들을 얘기하는 거지. 십의 제곱에 엑스투니까 엑스투는 소수점 두 번째 자리. 십의 세제곱분의 엑스쓰리는 엑스쓰리는 소수점 세 번째 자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다면 결국 이 문제에서는 소수점 첫 번째 자리부터 몇 번째 자리까지, 오십 번째 자리까지의 물을 구해라, 합을 구하라 라는 얘기겠네. 그치? 맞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뭐부터 해줘? 이제 십삼분의 육이라는 얘를 뭘로 바꿔줘야 돼? 순환소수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치? 그럼 순환소수로 바꿀 때 직접 나눕니다. 십삼, 영, 점, 점, 영, 이, 삼, 사, 사까지 되나? 몇 가지 돼? 오 되나? 오 안 되네. 사까지 가능할 거고, 오십이 맞나? 팔, 영, 칠은 안 되고, 육, 육, 삼, 십팔, 칠십팔 맞나? 얘기해줘야 돼요. 선생님 연산 틀리면 이십, 일, 십삼, 칠, 영. 아직 같은 수 안 나왔네. 오까지 가능할까요? 육, 오. 아직도 멀었네. 오, 영, 삼, 삼십구, 일, 일 맞나? 일, 일, 영. 와, 씨. 얼마야? 삼, 팔. 팔까지 가능할래나? 팔, 삼, 팔이 이십일, 백, 일 맞나?
삼, 팔이 이십사구나. 그거 봐. 선생님 연산 틀린다 그랬지? 자, 사. 그러면 육, 영 나왔어. 육 나왔잖아. 육. 육. 여기 육 나왔고 여기도 육 나왔기 때문에 그럼 여기는 다시 사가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결국 얘는 영 점 사육일 오삼팔 사 팔 순환이 될 거고, 결국 순환마디의 개수는 몇 개? 여섯 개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갑니까? 자, 그 다음에 뭐 해줘? 오십 번째 자리까지의 모든 수들의 합이니까 오십을 육으로 나누면 육, 팔이 사십팔. 그리고 두 개가 남는다라는 얘기는 사, 육, 일, 오, 삼, 팔 이런 게 총 몇 개? 여덟 개. 그리고 두 개가 남기 때문에 두 개가 남는 수는 사하고 육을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옵니다. 혹시 소수점 첫째 자리가 만약에 선생님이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해볼게요. 만약에 선생님이 예를 드는 거야, 얘들아. 얘를 만약에 했는데 이게 소수점 둘째 자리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마디가 몇 개다. 혹은 만약에 음, 이것도 이렇게 바꿔야지. 그냥 구라고 할게. 순환 마디는 여섯 개는 맞는데 소수점 첫째 자리부터 시작한대. 아니, 둘째 자리부터 순환한 부분이. 그럼 어떻게 구하면 돼?
세 자리를 빼고 나눠줘요.
그렇지. 우리는 소수점 오십 번째 자리니까 오십에서 얼마를 빼? 일. 그래서 사십구를 육으로 나누는 거야. 그럼 육, 팔이 사십팔 하나가 남기 때문에 처음에 소수점 첫째 자리는 사고요. 이제 육, 일, 오, 삼, 팔, 구 이런 게 총 몇 개? 여덟 개. 그리고 일이 남잖아. 그 일은 사가 아니라 누구야? 육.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